쫓아와서 그렇고 얘는 관심은 많은데.
제가 원하는 표현 정도를 넘어있으니까
그래.
<laughs> 네.
딱 그거야.
너무 들이대.
네.
어?
그거 딱
좀 천천히 다가가라고 티코야.
원하는 스타일이야. 맞아, 맞아.
어? 응?
틈이야, 가까이 가봐. 티코 여기 있다. 친구 틈이야. 친구 여기 있네.
너 어디 가니?
벌써 갈라고? <laughs> 틈이야.
여기도 팔고
친구 여기 있다. 친구 여기 올라가 있네.
무거워졌는데.
무거워졌어?
틈 일로 와봐.
음,
틈.
무거워졌어.
불러보세요. 한번 오나.
미야, 이리 와. 나. 이리 와, 이리 와. 물 마실래? 물 마셔. 물 먹어.
물 먹었어.
아, 아빠가 부르면 와요. 역시. 무한 아빠 사랑.
아, 이뻐. 보다. 아, 이뻐.
어?
유튜브에 보면 그 모카우유라는 게 있어요.
네, 맞아, 맞아요.
그 모카우유가 캐나다에 사시는 분이 올리는 건데 진짜 사면
야.
음,
풍성하고
그쵸.
음,
손 줘봐.
와, 그 조그만한 개는
손.
음,
그 뭐야 뭐지 조그만한 게 하나에다가 사서 봤는데
손. 왜 나는 손 안 줘? 손.
음,
진짜 살갑더라.
음.
얘네들은 진짜 살가워.
자리 잡았어 또. <laughs> 자리 잡았어. <laughs> 식탁 아래 자리 잡으셨어. 야, 어떻게 너는 네 아빠랑 똑같냐? 어떻게 그 자리 잡는 것도.
그래요?